리에 자?
응, 잠들었어.
준이 깼어?
응. 준이. <laughs>
빠시락거리니까, 빠시락거리니까 잡으려고 그러고 있어. 이 밤에 어디 가십니까?
어, 친구 축하해주러 가는데.
애들이 다 잠들고 있어. 아, 얘 안 자는데?
어. 깼지, 쟤는.
준이 안 자네요.
원체 예민하신 분이잖아.
아이고, 예민하신 권준희 씨. 응. 일어나셨어.
귀가 예민하신 분이라.
꽃바구니 주러 갑니다.
꽃바구니 옆에 끼고 들어가 보면 알겠지.
꽃바구니.
서프라이즈.
며칠 전에 여기 왔었는데. 그치?
분장 때문에 왔었지.
어.
분장, 분장.
가자, 가자.
어, 감독님이다.
리에야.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뵙네요.
아, 리에.
예, 알 리가 없지.
어.
오, 얘 살이 왜, 왜, 왜 이렇게 많이 빠졌대?
그쵸. <laughs>
<laughs> 기분 괜찮아요? 응?
대답하는 것 같은데?
음.
네.
민정씨, 이거 좀 부탁해요.
사실 관, 이거 관람, 관람이 먼저가 아니라 이거, 이거 주려고 온 건데.
얘가 자꾸 저 뜯어요. 어, 아, 얘가 자꾸 저 뜯어요, 자꾸.
그럼 못 봐?
어.
애기가 너무 어려서 못 보지.
<laughs> 자고 일어났더니, 자고 일어났더니,
준이다. 준이다.
자고 일어났더니 뿅 했네.
응.
재밌게.
뭐야? 사람 엄청 많아, 그치?
음,
응? 어?
우리 그거 팜플렛 갖고 왔어야 되는 것 같은데.
어? 그래?
일어나줘야 될 것 같아.
리에 울었어?
음, 눈물 났대.
왜 울었어?
아까 막 그 손가락 막 나오는 어두운 장면에서 울었어.
무서웠어? 어. 오, 울었어. 리에 어떡해? 오, 울었어. 무서웠어.
응.
울고, 울고, 울고.
오늘 리한테 리야 나갈까 했더니 응, 무서웠어?
손 나오고 막 그러니까 무서웠구만.
응. 응. 이제 다시 들어갈까? 아닌 것 같아?
<laughs> 무섭대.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어?
음.
응, 무서웠구나.
아.
응.
무서웠어.
<laughs> 눈 봐.
무서웠어. <laughs> 무서워갖고서.
응.
왜 이렇게 무서웠어? 어떻게, 어떻게. 울어, 울어. 울고.
그 베이스, 베이스가 너무 어두워가지고 제가 놀랬나 봐.
엄마 안 와? 응. 어. 너무 무섭대. 어, 엄마 안 와요? 어. 어쩔 수 없지 뭐.
저저저저저저저 그랬어. 우리 계단 내려가자, 리.
무서워서 어떻게 해. 계단 가자.
옳지.
계단.
하나, 둘.
조심조심.
어, 리아 할 수 있어?
조심조심. 엄마 손 붙잡고. 나오니까 좋아?
젤리 먹고 입에 젤리 입에 넣고.
넣고 조심조심해서 내려가야지.
응, 리에.
계단. 왜 저기 뭐 있어? 아, 반짝반짝 있는 거구나.
아니, 그냥. 응.
어, 엄마 손 잡아요.
해.
우와, 나오니까 좋아. <laughs> 나오니까 좋아. 어, 무서웠어.
음, 무서웠대.
어떡해? 안녕해, 멍멍이 안녕.
아니, 앉아있다가 얘가 흠 이러는 거야.
어. 어.
그래서 봤더니 눈물을 흘리고 있어.
<laughs> 언제부터? 멍멍이부터? 멍멍이는 아까 좋아했잖아.
멍멍이 전에 울고 있었어.
멍멍이 전에 울고 있었어?
어.
아, 그래?
어. 어.
아, 나, 나 아이스크림 사갖고 갈까, 우리 애? 아이스크림 사러 갈까? 응, 내 아이스크림 사러 갈 거야?
<laughs> 얘 말귀 다 알아들어.
<laughs> 아이스크림 사러 가자.
응.
조심조심 내려오고, 알지? 리에, 빠이빠이. 다음에 봐요. 리에, 빠이빠이. 안녕, 안녕. 리에 고죠? 안녕.
안녕.
안녕. <laughs>
<laughs>